안녕하세요 친구들, 혜연집의 혜연입니다. 오늘은 저기 보이시는 비누 두 개, 그 중에 한 개, 요걸로 양치질 해볼 거예요. 마술, 마술, 마술 타임! 자, 지금부터 고고고! 자, 이게 치약이거든요. 저는 이 비누를 써볼게요. 비누, 노노노노. 좋아. 아, 셋. 이렇게 치약을 짜주고, 어머, 좀 됐나? 이렇게 치약을 짜주고, 짜잔! 이렇게 물을 묻힐게요. 슉! 하나, 둘, 셋. 음, 음, 시원하네요. 음, 카. 음, 음, 아, 음. 친구들 다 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씻고, 친구들은 모두 양치를 하는 법 아시죠? 야, 이렇게 하고, 패! 패! 자, 이 비누의 정체 이제서야 공개됩니다. 삼, 이, 일, 고태 공개! 이거 사실 짜는 치약이었습니다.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서는 크레일라 메스프리 종이 딱 한 장하고 크레일라 메스프리 종이 펜을, 펜을 줄 겁니다. 이벤트 참여 꼭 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